Classic moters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BMW가 제작한 가장 흥미롭고 강력한 퍼포먼스 머신 중 하나인 이천이십육 년형 BMW M four 씨에스엘입니다. 단순히 출력이 높아진 엠포가 아니라 트랙 주행을 위해 탄생한 진정한 괴물입니다. 지금부터 이 차량의 모든 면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죠. 이천이십육 년형 M four 씨에스엘은 단연 눈에 띄는 외모를 자랑합니다. 공격적이고 역동적이며 단번에 M 모델임을 알 수 있죠. 전면에는 수직으로 길게 디자인된 kidney 그릴이 자리하고 있으며 어두운 크롬 마감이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양쪽에는 레이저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날카롭게 배치되어 있고 범퍼는 더욱 커진 공기 흡입구로 재설계되어 냉각 성능을 높이는 동시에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카본 파이버 보닛에는 열을 배출하기 위한 통풍구가 추가되었고 측면은 탄탄한 캐릭터 라인과 카본 사이드 스커트, 사이드 미러로 스포티함을 강조합니다. 후면으로 가면 고정형 카본 파이버 rear wing이 단번에 눈에 들어옵니다. 이 차량이 단순한 엠포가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는 요소죠. 씨에스엘이라는 배지는 단순한 상징이 아닙니다. 과거 이사육 엠쓰리 씨에스엘의 유산을 계승한 의미 있는 이름입니다. 그리고 새로운 레이저 tail lamp는 비엠더블유의 섬유 광학 기술이 적용되어 미래적인 쓰리디 발광 효과를 제공합니다. 휠은 앞 십구 인치, 뒤 이십 인치 단조 알로이 휠에 미쉐린 컵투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으며 트랙 주행에 최적화된 구성입니다. 실내는 오직 운전자에게 초점을 맞춘 구조입니다. 경량화를 위해 뒷좌석은 과감하게 제거되었고 그 자리엔 카본 파이버 패널이 자리잡아 약 이십 킬로그램의 무게를 줄였습니다. 앞좌석은 M카본 버킷 시트가 기본이며 알칸타라와 가죽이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 시트는 단순히 앉는 것이 아니라 몸을 감싸며 내려앉는 느낌을 주죠. 착석 후에는 전체 인테리어가 마치 레이싱카처럼 운전자를 중심으로 설계된 것이 느껴집니다. 디지털 계기판과 터치 스크린은 하나의 커브드 디스플레이로 연결되어 있고 iDrive 나인 시스템이 빠르고 직관적인 조작을 지원합니다. CSL 전용 그래픽과 붉은 스티치 디테일이 퍼포먼스 감성을 더합니다. 퍼포먼스 모델이지만 최신 기술 역시 빠짐없이 담겨 있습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하만카돈 프리미엄 오디오, adaptive cruise control과 차선 유지 보조 시스템까지 모두 제공됩니다. 하지만 이 차를 운전하면서 그런 기능을 쓸 일은 거의 없겠죠. 가장 중요한 성능 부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M four 씨에스엘의 심장은 에스오십팔 삼 점 영 리터 직렬 육 기통 twin turbo 엔진입니다. 최대 출력은 오백사십삼 마력, 최대 토크는 육십오 번 지케이옴에 달합니다. 오직 후륜으로만 동력을 전달하며 팔 단 M 스텝트로닉 자동 변속기를 탑재했습니다. 영 백 킬로미터 가속은 공식 수치로는 삼 점 사 초지만 실제 테스트에서는 삼 점 일 초도 가능하다고 하네요.
최고 속도는 M 드라이버 패키지를 통해 삼 점 칠 킬로미터 에이치까지 열려 있습니다. 샤시 역시 새롭게 튜닝되었습니다. 더 단단한 서스펜션, 낮아진 차고, 기본 엠포보다 팔 밀리미터 낮음, 정밀한 조향, adaptive damper, 그리고 기본 장착된 카본 세라믹 브레이크까지. 트랙에서는 놀라운 민첩성과 접지력, 그리고 안정감으로 운전자를 감탄하게 만듭니다. 일반 M four Competition보다 구십 킬로그램 이상 가벼워졌고 몸으로 체감할 수 있는 수준의 차이입니다. 물론 이런 성능과 희소성은 높은 가격으로 이어집니다. 이천이십육 BMW M four 씨에스엘의 미국 기준 시작 가격은 약 십사만 오천 달러이며 전 세계 한정 생산 수량은 단 천팔백 대입니다. 단순한 스포츠카가 아니라 수집 가치가 있는 모델이기도 하죠. 지금까지 Classic Motors였습니다. 오늘의 이천이십육 BMW M four CSL 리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엔진은 뜨겁게, 바퀴는 끊임없이 굴러가길 바랍니다.